페이퍼즈.
안녕하세요. 오늘은 크리스마스에 쓸 디아이와이 루돌프를 만들어 볼게요. 전개도 두 장을 모두 뜯어주세요. 루돌프의 머리를 만들기 전에 눈을 먼저 그려 넣어주세요. 우리 친구들도 원하는 대로 눈을 그려주세요. 이제 접선을 따라 접어주세요. 풀도 가져오시고요. 풀을 발라 붙여주세요. 모서리에 잘 맞춰서 붙여주세요. 루돌프의 뿔을 붙여볼게요. 양쪽 귀를 모두 붙여주세요. 루돌프 머리 완성! 루돌프 몸통도 만들어 볼까요? 접선을 모두 접었다면 똑같이 풀을 발라서 붙여주세요. 몸통도 완성! 루돌프의 옷도 마음대로 꾸며볼까요? 똑같이 접선을 접고 풀을 바른 후 붙여주세요. 머리와 몸통을 풀을 발라 붙여볼게요. 꼬리는 몸통 뒷부분 칼선에 꽂아서 끼워주세요. 안녕.